12월 3일 벨기에 브뤼셀에서 열리는 EU 정보통신 장관 회의를 하루 앞두고 화웨이 장비를 사용하는 유럽 국가들에 대해 미국이 경고장을 보냈습니다. 대대적인 반화웨이 공동전선 구축을 시도하며 중국을 견제하려는 것입니다. 미국의 폼페이오 장관은 이날 정치 전문 매체 폴리티코에 유럽의 5G 구축에는 안보를 최우선에 둬야 한다고 하면서 EU에 대한 미국의 메시지는 중요한 네트워크와 관련해 중국 회사들을 신뢰하지 말라는 것이라는 글을 썼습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유럽 국가들이 그들의 중요한 인프라에 대한 통제권을 화웨이나 ZTE 같은 중국의 기술 거인들에게 넘겨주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며 화웨이에 대해선 스파이 행위, 지적재산권 탈취, 뇌물수수 및 부패한 관행 등 각국에서 연루된 문제들을 일일이 열거하며 강조했습니다. 체코와 폴란드, 네덜란드에서 스파이 행위에 대해 연루돼 있고 독일과 이스라엘, 영국, 미국 등의 해외 경쟁자들로부터 지적재산권을 탈취한 혐의를 받고 있으며 알제리, 벨기에, 시에라리온과 같은 국가에서 뇌물수수 및 부패한 관행을 저지른 혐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EU가 화웨이 기술이 다른 대안들보다 더 낮고 저렴하다는 유럽 홍보회사들의 말을 경청하며 위험을 부담할 필요가 없다고 일축했는데요. 폼페이오 장관은 이 과정에서 한국 기업인 삼성이 그렇듯 에릭슨, 노키아와 같은 유럽 기업들도 고품질과 가격 경쟁력을 갖춘 5G 장비들을 생산하고 있다며 대표적으로 삼성을 거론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들 회사는 공정하게 경쟁하는 합법적인 상업 행위자들이라고 추켜 세운 뒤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들 기업은 법 통치를 준수하고 그들의 행위에 대한 책임을 지는 민주국가들의 본사를 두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이 이날 화웨이를 비난하면서 삼성 추켜 세우기에 나선 것은 트럼프 대통령이 앞서 자국 기업인 애플을 지원 사격하며 삼성에 대한 견제성 언급을 해온 것과 미묘하게 대비되는 모습입니다. 이유가 어찌됐던 간에 폼페이오 장관이 화웨이의 안보 위협 관련해서 유럽 국가들에게 강력히 경고하는 상황에 삼성이 더 좋은 기업으로 부각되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의 발언에 대해 중국도 바로 공식적인 입장을 보이며 강력히 반발하고 있는데요. 화춘잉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3일 정례 브리핑에서 폼페이오 장관의 발언에 대한 평론을 요구받고 관련 발언은 아무런 근거가 없는 거짓말이라고 비난했습니다. 대변인은 이어 지금까지 어떤 국가나 회사, 개인도 화웨이가 그들의 안보에 위협이 된다는 확실한 증거를 제시한 적이 없다며 올해 5월에는 독일의 한 매체가 영국과 독일 정보기관의 다년간 조사에도 화웨이의 backdoor를 발견하지 못했다는 보도를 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폼페이오 장관이 중국의 인권과 민주주의 문제를 거론한 것과 관련해서 올해 미국에서는 3만 4천여 건의 총격 사건이 발생해 9천여 명이 숨졌다고 말하면서 뜬금없는 이슈 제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계속되는 팩폭에 정신을 못 차리는 것 같습니다. 일단 화웨이 보안 관련해서 너무 많아서 전부 다 말씀드리기도 힘들지만 2011년부터 화웨이의 네트워크 장비, 스마트폰, 노트북까지 backdoor 사건 등등 너무나도 알려져 있는 이슈들이 많습니다. 심지어 화웨이 폰에서는 3일에 한 번씩 스마트폰의 통화, 문자 등 모든 정보를 중국에 있는 서버로 전송하는 것이 발각되자 실수라고 하면서 보안 패치를 통해 수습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중국 외교부 대변인이 이번에 한 발언은 당연히 변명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에게 근거가 없는 거짓말을 한다고 비판하면서 본인이 거짓말을 하고 있는 상황이네요. 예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화웨이에서 당장 기술적으로 걸리지 않고 backdoor를 심는 방법은 충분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장비 관리를 위해 내부적으로 소프트웨어를 심어놓게 되는데 그 부분이 언제든지 악용될 수 있는 것이죠.
추후 이것이 문제가 발생해 걸린다 해도 몰랐다고 하면서 빠져나가는 것이 반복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문제는 원천적으로 화웨이 제품을 쓰지 않는 것으로 귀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미국의 끊임없는 제재를 받고 있지만 화웨이의 런정페이 회장은 정신승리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1일 미국 CNN 방송에 따르면 런정페이 회장은 최근 인터뷰에서 자신의 딸이자 화웨이 CFO인 멍완저우 부회장이 미중 무역전쟁의 협상 카드가 됐다고 주장하며 딸은 이 상황에 놓인 것을 자랑스러워해야 한다는 엉뚱한 발언까지 나왔습니다. 역경과 고난의 경험은 딸이 성장하는 데 좋다며 무역전쟁이라는 거대한 환경 속에서 딸은 두 거대 권력의 충돌 사이에 낀 작은 개미와 같다고 말했습니다. 과연 그 개미와 개미 아버지의 앞날이 어떻게 될지 앞으로도 계속 잘 지켜보겠습니다.
작년부터였을까요? 컴퓨터에 들어가는 CPU 생산 업체로 유명한 인텔사가 자사 프로세서 생산을 위탁할 파운드리 업체로 삼성을 눈여겨보고 있다는 루머가 퍼진 적이 있었는데요. 사실 이 루머는 여러 번 화제가 되었지만 명확한 근거가 없어서 그저 루머로만 남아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인텔이 외장 그래픽카드 프로젝트에 가담 중인 라자 코두리가 올해 4월 삼성 기흥 사업장에 방문하지를 않나, 삼성에 칩셋 외주를 주지 않나, 인텔이 아테나 프로젝트의 첫 협력 대상으로 삼성전자를 선택하지를 않나, 2019년 들어 인텔과 삼성의 협력이 유독 자주 보인다 했더니 이제는 설마 설마 했던 CPU 외주 생산마저 현실화되게 생겼습니다. 아직 인텔이나 삼성 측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내용은 아니지만 세계 파운드리 시장에서 인텔이 CPU를 만들 수 있는 만큼의 고난도 대규모의 생산시설을 가진 반도체 업체는 지극히 한정적이라는 점, 그와 더불어 지금 당장 추가적인 반도체 생산 라인에 여유가 있는 곳은 오직 한 곳, 바로 삼성전자라는 점에서 가장 유력한 후보로 점쳐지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확정적으로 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어떻게 삼성이 이토록 유력한 후보가 될 수 있었는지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본적인 문제를 파헤쳐 봅시다. 인텔은 왜 굳이 자사 공장을 놔두고 삼성에게 외주를 줄 필요가 있었을까요? 사실 인텔의 데스크톱 CPU는 현재 AMD라는 유일한 경쟁사에 점차 밀리면서 점유율을 잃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텔은 완제품 컴퓨터나 서버 시장 등 business to business 시장에서는 AMD와는 비교도 안 되는 막대한 점유율과 입지를 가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여기 인텔사가 공개한 AMD 판매에 따른 매출과 인텔이 마케팅 비용 비교 자료만 봐도 충분히 드러나는 부분인데요. 인텔은 최근 차세대 제품인 10세대 데스크톱 CPU 시리즈를 공개했습니다. B2B가 아니라 B2C 시장에 본격적으로 판매되는 최초의 10나노미터 인텔 CPU라는 점에서 많은 기대가 모여지고 있죠. 하필이면 이럴 때 인텔이 가진 고질적인 문제점이 발목을 붙잡아버린 건데요. 인텔은 지난 2015년 5세대 브루드웰 프로세서 출시 이후로 약 4년 동안 14나노미터 기반 생산 공정을 유지해왔습니다. 4차 산업혁명으로의 시대 변화에 따라 CPU 수요는 꾸준히 늘고 있었죠. 하지만 4년 동안 공정 전환이 없었고 또 공정을 전환할 예정도 없었다 보니 우리 그 멋쟁이 CEO는 생산시설 확충에도 큰 신경을 쓰지 않았는데요. 덕분에 인텔은 CPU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현 시점에 들어서도 아직까지 공정 전환 시 출하 물량을 유지할 생산 라인이 확보도 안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조금씩 생산 라인을 늘려오기는 했지만 그래도 현재의 수요량에는 미치지 못하는 증설량이었죠. 공장 부지 선정과 건설이 1, 2년 만에 뚝딱 끝나는 것도 아니고요. 사실 진짜 최초의 인텔 10나노미터 제품은 2018년에 캐논 레이크라는 이름으로 등장했었는데요. 14나노미터보다도 못한 성능과 수율 문제 때문에 연기되어 왔었습니다. 문제점을 보완해서 두 번째 10나노미터 프로세서를 만들었고 20세대 CPU의 본격적인 생산을 위해 기존의 14나노미터 공정 노드를 10나노미터로 전환하고 있는 과정에서 자연스레 14나노미터 CPU의 출하 물량이 불안정해졌던 거죠. 이미 지난 2018년 3분기 물량 부족으로 인해 인텔 CPU의 가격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갔던 적이 있었죠. 인텔은 일반 소비자용 납품 물량을 안정화하겠다고 선언했고 실제로 안정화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business to business 시장에서 일이 터진 거예요. 여담이지만 덕분에 우리는 인텔이 아직도 물량 부족에 시달리고 있어 라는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휴렛 패커드, 에이수스, 레노버 등이 완제품 PC 제조업체들이 이런 인텔이 CPU 출하 물량 불안정 사태에 대해 본격적으로 비판하고 나서자 인텔이 최근 이와 관련된 사과문을 게재했습니다. 인텔이 판매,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부사장인 미셸 잔스턴 홀트하우스가 직접 작성한 글인데요. 내용을 간추려 보자면 우리 수요 예측 실패로 CPU 출하량이 주문량을 못 따라가고 있으며 인텔은 역대 최고 자본을 투입해 14나노미터와 10나노미터 공정 증설에 힘을 쏟고 있다. 그리고 외부 파운드리를 들여 더 많은 제품을 공급하기 위해 노력하겠다라는 말입니다. 사실 인텔은 자그마한 부품이나 메인보드 칩셋 정도는 외주를 주기도 했었는데요. CPU 본제품만큼은 인텔 자체 공장 생산 원칙을 고수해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더 많은 제품을 공급하기 위해 외부 파운드리를 이용하겠다는 말은 자신이 CPU를 대신 만들어줄 만한 회사를 선정해서 외주를 주겠다는 말과 같습니다. 자, 이제 파운드리 업체들의 상황을 살펴볼까요? 인텔이 요구하는 수준이 14나노미터 공정을 갖추고 있는 업체는 삼성전자, 글로벌 파운드리, TSMC 세 곳입니다. 글로벌 파운드리는 삼성전자가 기술을 이전했기 때문에 삼성 기술을 쓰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여기에서 두 가지 고려 조건을 내걸어 볼 수 있는데 당장 인텔이 요구하는 물량을 생산해낼 수 있는 능력과 좀 더 완벽한 기술 겸비와 함께 미래 지속 가능한 관계입니다. 전자라면 당연히 글로벌 파운드리입니다. AMD는 올해 3분기부터 글로벌 파운드리 대신 TSMC사를 이용하기 시작했고 글로벌 파운드리는 그렇게 고객을 잃게 되었죠. 그런데 AMD가 글로벌 파운드리를 떠난 이유가 10나노미터 공정 개발을 포기했기 때문입니다. 후자를 살펴봅시다. 삼성전자는 지속적으로 공정 미세화에 힘쏟고 있습니다. 생산 공정은 모바일에 사용되는 초전력 프로세서 생산에 특화되어 있다는 단점이 있으나 삼성전자는 반도체 비전 2030 계획을 통해 CPU나 GPU 따위 비교적 고전력 제품을 생산할 때의 안정성을 점점 높여가고 있는 와중입니다. 여기에 비메모리 외주 수주를 위해 삼성의 경쟁사들보다는 단가를 좀 더 싸게 깎아줄 수도 있겠죠. 그래서인지 2020년에 출시될 인텔 외장 그래픽카드 개발 부서 수장인 라자 코드리는 첫 번째 외주 업체로 삼성전자를 눈여겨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삼성의 경쟁사이자 삼성보다 더욱 최상의 조건을 가지고 있는 TSMC가 왜 안 나오는지 궁금하실 만도 합니다. 공정 미세화는 당연하고 비교적 고전력을 사용하는 GPU나 CPU 생산 능력에도 능하며 고성능 컴퓨팅, 즉 HPC 전용 반도체를 생산하는 별도의 생산 라인까지 갖추고 있는 게 TSMC니까요. 하지만 TSMC 이런 이점에도 불구하고 왜 인텔이 TSMC를 선택할 가능성이 낮은지 말해보자면 간단합니다. 제가 첫 번째 고려 조건으로 내걸었던 것을 만족시키지 못하기 때문이죠. TSMC는 현재 공장 가동률이 100%에 육박합니다. 왜냐하면 애플이 설계한 A시리즈, T시리즈 따위 모든 칩, 엔비디아가 설계한 쿼드로나 지포스 따위 모든 칩, AMD가 설계한 라데온이나 라이젠 칩, 퀄컴의 스냅드래곤과 모뎀 칩 등 너나 할 것 없이 다 만들고 있기 때문이죠. 그게 올해 3분기 삼성전자의 매출을 이길 수 있는 비결이기도 했고요. 인텔은 머지않아 외장 그래픽카드 시장까지도 발을 들일 텐데 AMD, 엔비디아, 인텔 경쟁사 제품들은 다 TSMC가 만드네요. 저 같아도 경쟁사들이 소굴인 TSMC를 외주업체로 선정하고 싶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번 삼성이 인텔 CPU 생산 이슈는 비록 인텔이나 삼성 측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내용은 아니지만 국내 업계에서 실제로 인텔이 삼성전자에게 자사 CPU 생산 외주를 주었다는 이야기가 나온 데다가 지금까지의 정황을 살펴본다면 더더욱 확실시된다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 대본 치면서 금방 들어온 소식입니다. 일본의 유일한 반도체 제조업체인 파나소닉이 이제 반도체 분야에서 철수한다고 하네요. 생산 라인을 모두 대만 업체에게 매각한다고 합니다. 옆에 있는 어느 나라는 인텔 CPU 외주받고 있는 상황인데 말이죠. 내용 괜찮으셨?
미국에서 시작해 최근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는 블랙 프라이데이, 다들 한 번쯤 그 이름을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소비자들의 1인당 평균 쇼핑액이 $186가 될 만큼 매해 그 규모가 커지고 있는 행사이기도 합니다. 디즈니 애니메이션 겨울왕국 인형과 비디오 게임, 애플의 에어팟 등이 인기 있는 품목으로 꼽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삼성전자의 TV도 인기 제품으로 꼽혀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무역 갈등을 일으키며 여러 국가의 관세 카드를 내밀고 있는데요. 저 최 기자는 미국 시장에서 삼성과 LG 제품이 어떻게 자리매김했는지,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관세 카드가 한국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이에 관련된 내용을 총정리해왔습니다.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미국 블랙 프라이데이에서는 삼성전자의 QLED TV와 75인치 이상 초대형 프리미엄 제품들이 판매 1위를 유지했습니다. 또한 LG전자의 OLED TV인 모델명 C9이 올해의 베스트 TV를 차지하면서 미국 내에서도 삼성전자와 1, 2위를 다투고 있는데요. 이는 정체기에 접어든 전세계 TV 시장 속에서도 꾸준히 개발해온 국내 기업들의 기술력이 빛을 발한 결과이기도 하지만, 지난 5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지난해 5월 쿼터제를 조건으로 철강 관세를 면제받아 높은 품질의 TV를 조금은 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다는 메리트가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최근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쿼터제로서 고율 관세 부과 대상에서 제외됐던 한국과 브라질, 아르헨티나 중 한국을 뺀 나머지 국가의 철강 관세를 다시 부과하겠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이전에도 프랑스의 디지털세를 문제 삼아 보복 관세를 부과하거나 중국의 추가 관세를 부과하는 등의 행보를 보여주었는데요. 브라질과 아르헨티나가 미국 통화에 대한 평가 절하를 주도하였다는 이유로 두 나라의 철강과 알루미늄에 대한 관세를 복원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의 경우는 어떨까요? 한국의 환율 흐름의 경우 급변동이 존재하거나 인위적인 개입이 없어 두 나라와는 다르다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혹은 브라질과 아르헨티나가 미중 무역전쟁의 반사 이익을 얻고 있어 두 나라를 견제하기 위한 카드를 내밀었다는 해석도 나오고 있는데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한국에는 어떤 카드를 들고 나올지 조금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만약 관세 폭탄이 온다 해도 삼성, LG는 직격탄을 맞을 것 같진 않아 보이는데요. 이미 이전에도 미국의 세탁기 업체인 월풀이 삼성, LG 세탁기의 시장 점유율이 늘어나자 긴급 수입 제한 조치 발동을 요청해 3년간 120만 대의 물량의 관세를 부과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는 삼성과 LG의 세탁기 값을 8%가량 인상시켜 월풀의 주가가 급등할 것이라는 예측들을 낳았지만 되려 미국 내 세탁기 판매에는 큰 변화가 없어 월풀의 주가 하락만을 불러일으키기도 했습니다. 그만큼이나 삼성, LG처럼 잘 만들어진 제품에 부과하는 관세 폭탄은 되려 미국 경제에 피해만을 준다는 보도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중국산 수입품에 대한 관세가 매우 높은 시점, 한국의 제품이 미국 내 시장에서 1, 2위를 다투는 지금 관세 폭탄 카드를 우리나라에서도 휘두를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또한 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국무부 장관이 유럽 국가들에게 5G 네트워크 구축 과정에서 중국 정보통신 장비업체 화웨이를 배제하라고 재차 촉구하며 삼성전자 등 다른 업체를 대안으로 고려하라고 강조하기도 했는데요. 중국에 이어 브라질과 아르헨티나, 유럽 등으로 넓어진 무역전쟁, 그중에서도 높은 기술력으로 1, 2위를 다투고 있는 국내 기업들에 대해 여러분들의 다양한